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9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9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페이지 수 210페이지 정도 했습니다. 구약성경 210페이지 정도에 있는 민수기 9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애굽 땅에서 나온 다음 해 첫째 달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월절을 그 정한 기일에 지키게 하라. 그 정한 기일 곧 이달 14째 날 해질 때에 너희는 그것을 지키되 그 모든 율례와 그 모든 규례대로 지킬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그들이 첫째 달 14째 날 해질 때에 시내 광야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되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행하였더라. 그때 사람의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어서 유월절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그날에 모세와 아론 앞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사람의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었거니와 우리를 금지하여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정한 기일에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지 못하게 하심은 어찌함이니이까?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기다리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어떻게 명령하시는지 내가 들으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나 너희 후손 중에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거든 먼 여행 중에 되든지 먼 여행 중에 있다 할지라도 다 여호와 앞에 마땅히 유월절을 지키되 둘째 달 14째 날 해질 때에 그것을 지켜서 어린 양의 무교병과 쓴 나물을 아울러 먹을 것이요 아침까지 그것을 조금도 남겨두지 말며 그 뼈를 하나도 꺾지 말아서 유월절 모든 율례대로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사람이 정결하기도 하고 여행 중에도 있지 아니하면서 유월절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이런 사람은 그 정한 기일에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지 아니하였은즉 그의 죄를 담당할지며 만일 타국인이 너희 중에 거류하여 여호와 앞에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면 유월절 율례대로 그 규례를 따라서 행할지니 거류민에게나 본토인에게나 그 율례는 동일할 것이니라. 이 시간에는 두 번째 유월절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하기 전에, 이집트를 떠나기 전에 그곳에서 첫 번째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두 번째로 유월절을 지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첫 번째 유월절과 그 이후, 오늘 본문부터 그 이후에 쭉 해마다 드리게 되는, 지키게 되는 유월절은 차이가 있죠. 왜냐하면 첫 번째 유월절은 홍해를 건너는 구원 사건이 이루어지기 전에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들이 장자의 죽음에서 구원을 얻는 그런 직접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는 유월절입니다. 그래서 더 긴박성도 있고 더 긴장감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든 그 지켜야 될 것들을 지켜야 했습니다. 특별히 또 차이점은 그렇기 때문에 문설주, 문의 기둥에 문설주와 인방에 그 양의 피를 바르는 것, 오늘 본문에 뭐 회막을 짓고 살기도 했지만 오늘 본문의 유월절부터는, 두 번째 유월절부터는 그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는 것은 하지 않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그 장자들을, 모든 장자를 치는 그 천사가 그 유월절에 어린 양 피를 바른 그 이스라엘의 집을 건너뛰는 그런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 유월절은 그 구원의 하나님을 기억하고 첫 번째 유월절을 기념하는 성격에서, 기억하고 기념하는 성격에서 드려진 유월절이고, 이것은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기억하기를 원하시는, 만약 이것을 지키지 않는다면 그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서 끊어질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유월절을 드리는, 광야에서 처음으로 유월절을 드리는 그 시기를 한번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출애굽한 지 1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1년이 거의 마무리될 때 성막을 이제 완성을 하게 되고, 그래서 둘째 해 1월 1일, 첫째 달 1일에 이제 성막이 완성이 되었고, 그날부터 12일 동안 모든 지파가 하루씩 제단 봉헌을 하죠. 제물을 가지고 와서 제물을 드리는데 12일이 걸립니다. 그리고 이틀 뒤인 14째 날, 그날 저녁에 바로 유월절, 오늘 본문에 기록된 유월절을 지키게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먼저 민수기에서 살펴본 1장에서 4장까지 말씀은 둘째 달 첫째 날부터 시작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순서가, 기록된 순서가 조금 다른 거죠. 앞서 7장, 8장에서 살펴보았던 각 지파별로 제단 봉헌식으로 제물을 드리는 그것과, 그리고 앞서 레위 지파를 거룩하게 성별하고 또 제사장을 거룩하게 하는 의식이 있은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유월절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이제 인구를 지파별로 20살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계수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3절 말씀을 보면 유월절 모든 규례와 율례와 규례대로 지켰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유월절을 대부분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모세를 통해서 명령하신 대로 그 율례대로 정확하게 지켰지만 소외된 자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시체 때문에 부정하게 된 자들이죠. 이들은 예배 제사에 함께 참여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진영 밖으로 나가 있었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시체를 만지는 것은 가장 부정한 것 중에 한 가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 입장에서는 억울하겠죠. 특히 어떤 자들이 있냐면 요셉의 뼈를 가지고, 요셉의 유언대로 요셉의 뼈를 가지고 나온 자가 있습니다. 그것도 시체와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들은 중요한 일을 하면서도 늘 부정한 사람으로 취급을 받았죠. 어떻게 그것을 교대로 메고 왔는지 그것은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그런 자들이 있고, 아마 부모나 가족이 마침 유월절을 맞이해야 되는 그 시기, 전날이라든가 이때 돌아가신 분이 있다면 가족 중에 장례를 치르면서 부정하게 되는 자들이 있겠죠. 이들은 유월절에 참여하지 못해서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끊어질 위기에 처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이 민원을 제기합니다. 모세와 아론에게. 그랬더니 모세는 하나님께 가만히 있어봐라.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듣고 대답하겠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한 달이 지난 둘째 달 14일째 저녁에 똑같이 유월절을 지킬 수 있도록 해라. 그래서 부정의 문제로 진영 밖에 있거나 또는 출타 중 먼 여행으로 첫째 달 14째 날에 유월절을 드리지 못하는 자, 이런 경우가 아니고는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모두 1월 첫째 달 14째 날에 유월절을 드리게 하고, 지금처럼 이런 사정이 있는 사람은 둘째 달 14째 날에 유월절을 지키도록 그렇게 배려해 줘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도 소외됨이 없이 하나님과의 그 언약의 관계, 구원의 역사를 기념하고 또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절기를 지킬 수 있도록 배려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마지막 14절 말씀을 보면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타국인, 외국인마저도 그들이 이 유월절에 참여하고 싶으면 참여할 수 있도록 열어주셨습니다. 단 조건은 외국인이라고 해서 설렁설렁하거나 간소화해서 하는 것을 허락지 않으시고 이스라엘 백성이 지키는 그 율례와 규례와 율례대로 동일하게 지킬 것을 하나님은 그렇게 명령하셨죠. 이것 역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아니었지만 그들도 자녀로 인정하고 품으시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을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소유된 자로서 반드시 유월절을 지키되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율례와 규례대로 정확하게 지켜야 했다라는 것을 또 그 사실을 보게 됩니다. 한편 한 사람도 유월절에서 소외되지 않도록 한 달 뒤에 다시 유월절을 지킬 기회를 제공하신 하나님의 그 배려하심, 그리고 심지어 외국인에게도 동참하도록 허락하시는, 그래서 모든 사람이 복받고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오늘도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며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도 간절히 찾고 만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택하여 거룩한 백성 삼아 주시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유월절 규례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와 늘 함께하길 원하시며 복 주시길 원하시는 주님, 모든 사람이 또한 주께로 나아가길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달았으니 우리가 또한 기회 있는 대로 많은 사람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그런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영광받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